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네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홍콩의 코인 거래소 기대에 시장의 관심은 중국 코인으로 기대가 높아지다 보니까 지속적인 수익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특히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주요 라인을 지금 도달한 모습에 섬세한 수익 전략이 필요한 시점인데요. 제가 주요 라인 딱 두 자리 잡아드릴 테니까 함께 수익 대응해 보자고요. 지금 주요 정부는 디파이 산업에서 회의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건데요. 자세한 내용 오늘 소통방에서 직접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다음 매집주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에이아이 산업에서 천문학적인 자금 쏠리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아이 대장주의 매집을 진행하고자 하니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네오는 지금 팔 일선과 이십일 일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일선을 안착하면서 팔 일선을 회복한 지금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니 지속적인 매도 물량이 체크가 되고 있어서 수익에 대한 걱정이 큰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려면 아무리 못해도 만 이천팔백이십오 원 이 라인만큼은 회복을 해야 된다. 회복하지 못하면 일단 하단에서 대기해달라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이제는 여기만큼은 지켜줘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만 이천팔백이십오 원과 하단에 있는 만 이천삼백삼십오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지금 돌파가 진행되고 있죠. 이탈했다 돌파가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 이천삼백삼십오 원 이 라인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하지만 아직 하락 추세 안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만 이천삼십 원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하겠다는 계획을 가져가시면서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세요. 그리고 나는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상승 추세에서 사고 싶다, 매수하고 싶다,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있는 이 보라색 라인 여기에서 진입하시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지금 라인 횡보가 진행되고 있죠. 이 자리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안에 안착이 진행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만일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일단 하단에 있는 만 천오백오십 원 이 라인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 지속적 이탈하면은 하단에 채널이 열린다는 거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비중 관리랑 그리고 수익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정보들 제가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네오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